지금까지 시큐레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큐레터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8월 14일에서 16일 청약을 진행하는 시큐레터에 대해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큐레터는 보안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 다양한 보안 위협을 진단, 탐지, 차단하는 보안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 공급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정보 위협은 기존의 전통적 보안 솔루션을 회피하고 우회하는 지능적 공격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막기 위한 고성능 보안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 시큐레터는 리버스 엔지니어링이라는 기술로 알려지지 않은 보안 위협에 대해 완벽하게 대응하기 어려운 기존의 보안 솔루션의 대안으로 zero-day 공격이라든지 악성 행위가 없는 악성 코드에 대해서도 정확한 진단 및 차단을 합니다. 시큐레터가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은 무해화 기술로 기존 기술에는 제거 이후 파일이 손상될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는데, 시큐레터는 파일 내에 있는 유해 요소를 제거한 뒤 원본에 가까운 파일로 다시 재구성하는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기술로 debugger 분석 기술이 있는데, 이는 파일을 열어보지 않아도 포함된 위협을 탐지하고 차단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메일로 날라온 파일 등을 실행하지 않고도 차단할 수 있는 기술이겠고요. 시큐레터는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여러 공공기관, 금융기관, 교육기관 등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경쟁업체로는 안랩과 윈스가 있는데 매출액 규모에서 상대가 되지 않는 기업들이라 저런 기업들과 경쟁을 하는구나 라고 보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큐레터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년 매출액의 증가를 이뤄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그 이상의 순손실을 기록 중입니다. 시큐레터는 기술특례 상장으로 각각 A, A 등급을 받고 상장을 시도합니다. 비교 대상 기업으로는 안랩과 파수 등 보안 관련 회사를 선정했는데, 앞서서 살펴본 경쟁업체였던 윈스를 PER이 10 미만이라는 이유로 제외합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나온 평균 PER 21.57은 적절하다는 느낌을 받기 어렵겠고, 아직 적자 기업이라 미래가치에 기반하여 순이익을 책정했습니다. 매출액이 매년 2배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는 영업 기회에 따른 달성 금액을 비교했는데 역시 매우 잘 되었을 때 실현 가능한 목표가 아닐까 싶네요. 현재 가치로 할인하여 평균 PER을 적용하면 평가 시가총액은 1142억 원이며 주당 평가가액은 14,313원으로 여기에 할인율을 26%에서 36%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9,200원에서 1,600원입니다만 수혜측을 통해 공모가 최상단을 초과한 12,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자금은 연구개발비와 운영 자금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나머지는 설비 투자와 채무 상환에 일부 사용될 예정입니다. 시큐레터의 수요예측 결과는 기관 투자자 참여 건수 1871건에 경쟁률 1544대 1을 기록하였는데 이는 수요예측을 받을 때 86만 9천 주까지만 신청을 받았는데 수요예측 이후 모집 물량을 늘리면서 100만 414주 기준으로 경쟁률을 나눴기 때문으로 이를 반영하면 실제 경쟁률은 1778대 1이 나오게 됩니다. 이 종목은 아직 허수성 청약이 가능한 종목이라 어느 정도 감안은 하셔야 합니다만 그래도 경쟁률 자체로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희망 공모가의 분포는 최상단 미만에 약간 존재하긴 합니다만 나머지는 모두 최상단 이상 신청으로 13,000원을 초과하여 신청한 비율이 80%가량 됩니다. 그로 인해 공모가는 최상단을 초과하여 12,000원으로 결정되었고요. 의무보유 확약은 3.14%로 수요예측 신청 수량이 다른 점을 감안해도 참여 기간 자체가 적어서 유의미한 차이는 없겠고 기관들도 단기로 보는 것 같습니다. 시큐레터의 주관사는 대신증권이며 청약일은 8월 14일에서 16일로 중간에 광복절이 끼어 있어 1일차 청약 이후 하루 쉬었다가 2일차 청약이 진행됩니다. 환불은 18일로 이틀 뒤 환불되는 일정이겠고요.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겠으며 지난번 버넥트 때도 그러더니 모집 주수가 좀 늘어났죠. 일반 청약자에게 33만 3,471주 모집, 기관 투자자에게 100만 414주 모집으로 총 160억 원 규모 공모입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고 일반 등급의 경우 9,600만원까지만 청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으며 대신증권은 청약 초일 전일까지 개설된 계좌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이 있고 최소 청약 주수는 20주로 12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시큐레터의 균등 물량은 16만 6,736주로 참여 예상 건수는 최근 마감한 스마트 레이더와 비슷한 수준으로 예상하며 예상 균등 배정 수량은 0.88주 정도입니다. 비례 배분을 예상해보면 예상 증거금은 4조 원가량으로 2일 환불이다 보니 아무래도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보단 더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비례 경쟁률은 3636대 1, 비례 한 주 배정받기 위한 금액은 1,455만원으로 파킹통장 이자와 비교시는 3,892원 정도 올라주면 이득이 되겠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여러 벤처 금융과 전문 투자자 등의 물량이 일부는 보호예수에 일부는 풀려있는 걸 알 수가 있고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24.79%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235억 원이 되겠습니다. 시큐레터의 상장일 가격은 7,200원에서 48,000원 사이에서 움직이게 되겠고요.
시큐레터가 투자 받았던 내용들을 살펴보면 2019년 11월에 75억 원 가량을 투자받고 2020년 2월에 96억 원 가량의 시리즈 B 투자를 받으면서 456억 원 가량의 기업 가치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때 사우디아라비아의 정부 투자기관 RVC가 참여했는데 이게 유통 가능 물량의 31만 7,625주가 풀려있는 리야드 밸리 컴퍼니가 되겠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시큐레터는 사우디 정부와도 MOU를 체결하고 사우디 현지 사업을 본격화하고 글로벌 IT 기관인 가트너의 주요 보안 솔루션 벤더로 소개됐습니다. 그리고 유통 가능 물량에서는 리야드 밸리 컴퍼니의 31만 주 가량은 별도의 보호예수를 확약하지 않았지만 장기 투자를 결정하고 국내 별도의 계좌를 개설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해당 물량을 제외하고 나면 상장의 유통 가능 물량은 100억대로 내려오게 되며 기존 주주 물량에 대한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단독 상장의 100억대 물량이면 그래도 공모주로서 기대할 만 하겠고요. 규모 자체가 다르긴 하지만 비교 대상 기업인 윈스가 현재 시가총액 1,800원 정도를 유지하고 있어 시큐레터는 사실 크게 오르기엔 부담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사이버 보안 관련주들이 상장일에는 그래도 가격을 잘 띄워준 경향이 있고 특히 시큐레터는 그 중에서도 가벼운 축에 속하기에 청약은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큐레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큐레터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B+입니다. 공모가는 미래가치 기반의 순이익을 당겨왔고 비교 대상에서 윈스를 제외하면서 현재 가치로 봐서는 적절한 공모가라 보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안 관련주들이 상장일에 대부분 수익을 줬었고 최근 상장한 종목들을 본 이후에 진행한 수요예측임에도 1700대 가량의 경쟁률을 나타낸 터라 기관 평가는 좋은 듯합니다. 아마 금융기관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시큐레터는 사우디와 MOU를 체결하면서 사우디 외에도 동남아 지역으로 해외 협업을 늘려나가고 있는데 리야드 밸리 컴퍼니의 물량이 나오지 않으면 실제 유통 가능 금액은 100억대로 가볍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살짝 수급이 돌아오는 느낌이라 이 정도 조건이면 충분히 수익 가능성은 있을 거라 보고 있고 비례까지 풀청약할 예정입니다. 다만 역시 미래가치 기반의 공모가인데다가 사이버 보안 관련주들이 상장일 이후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어 장기로는 실제 수익이 크게 발생하기 전까지는 쉽지 않을 가능성이 커 상장일에 잘 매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잘 고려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8월 14일과 16일 시큐레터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